궁합은 둘이가 안 맞는 것 같으면서 잘 맞는 궁합이거든. 여자는 여자 고집이 센 사람이고 남자는 남자 고집이 센 사람인데 왜냐하면 서로가 색깔이 자녀는 다르잖아. 자녀는 어떻게 보이세요? 근데 자녀는. 안녕하세요. 금호동에 살고 있는 약수한 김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이 궁합을 진짜 잘 보신다고? 완전 잘 보지. <laughs> 한번 봐주세요. 네. 둘이 궁합에서는 큰 문제가 없잖아. 사는 대로 큰 문제가 없는 걸로 보이는데. 마찰, 뭐, 충돌, 이런 것도 없고. 서로 각자 알아서 잘하고 있는 건데. 궁합이 어느 정도로 좋을까요? 궁합은 둘이 가안 맞는 것 같으면서 잘 맞는 궁합이거든. 서로, 서로 이제 바라보고 있는 궁합은 오히려 둘 관계에서는 궁합이 잘 맞지. 따지고 놓고 보면 잘 맞는 거지. 어느 부분이 안 맞아? 왜냐하면 서로가 색깔이 맞아. 다르잖아 여자는 여자 고집이 센 사람이고, 남자는 남자 고집이 센 사람인데, 자기 색깔들이 분명한 사람들이지. 그게 자기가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 분명한 사람들이잖아. 근데 서로 간에 터치하는 걸 싫어하는 성민이니까, 방해 하는 것도 싫어하고 색깔은 완전 틀리거든. 여자는 완전 티는 성미고 남자도 티는 성미지. 어떤 부분이? 자기 고집이 엄청 센 사람이거든. 그것도 남자가 윤통성이 없는 사람이잖아. 근데 남자가 여자한테 끊임없이 배려를 하고 있잖아. 마찰이 생길 수가 없는 거지. 트집을 잡을 수가 없는 거지. 여자분은 어떠신가요 자기 애가 너무 강한 사람이고 하기 싫은 거는 죽어도 못 하는 성미고 하고 싶은 거는 끝까지 해야 되는 성미지. 자녀운은 어떻게 보이세요? 근데, 자녀는, 원래 아들이 하나가 있거든? 있는데, 지금 다 비켜나가 버렸잖아. 자식 수가 비켜나가 버리면, 자식이 없는 상태가 되는 거지. 그리고, 지금 여자를 놓고 보잖아, 그지? 이 사람 자궁이 안 좋아. 자궁이 차가워. 자궁이 차고. 그거 자궁에 이상이 있잖아. 이 사람은 자궁이, 자식을 못 가지는 자궁이야. 남자는 씨가 있어 씨가 튼튼한 사람이야 씨가 튼튼한데 여자 밭이 안 좋은 거지 자궁이 안 좋아 임신이 되려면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에 애를 가졌어야지 근데 그 시기가 지나버렸기 때문에 삼신이 들어오기가 힘들지 이 여자 자궁에서 애가 잉태를 못하는 자궁을 갖고 있잖아 근데 애를 가져보려고 노력하지는 않았어? 노력했는 걸로 보이는데 노력을 했지만은 이 사람이 쉽게 임신이 되기가 힘들어. 요즘에는 병원에 가서 뭐 실험관을 한다고 하잖아, 그렇지? 실험관을 해도 이 사람은 힘들어. 계속 실패가 오게 돼있거든 만약에 해서 10년 동안 노력을 해가지고 하나를 얻을 수는 있겠지. 근데 이 여자 사주를 놓고 보면 실질적으로 자식복이 없어. 이분들, 올해는? 일은 계속 꾸준해. 가정으로 이제 들어가면은 여자는 여자대로, 남자는 남자대로 자기 할 일만 하는 사람들이야. 거기에서 서로 간에 일적인 부분은 서로 간에 터치는 없어. 부부의 금실을 놓고 보면 나쁘지도 않아. 금실은 적절하게 괜찮다, 이제 보면 되지. 지금은 서로 간에 자기 역할만 잘하고 있다, 이제 했으니까 그게 마찬은 없다, 이제 보면 되고. 근데 자식이 올듯 하면서 안 오고 올듯 하면서 안 오고 올듯 하면서 안 오고, 오고 이하는 거는 시험 가는 계속 한다는 뜻인데 힘들어. 네. 이분들이 누구냐면 여자분은 가수 이지. 어어어 어. 어. 그리고 남자분은 어, 이상순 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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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그러니까 남자는 씨가 있다니까. 남자는 문제 될게 다른 게도 없어. 이 여자가 자궁에서는 애가 잉태하기가 진짜 힘든 잉태야 자궁이 안 좋아. 그렇게 힘들, 실험관을 해도 힘들 수밖에 없는 거지. 조심할 게 있을까요? 뭐, 조심하고 자식하 없어, 지금 봤을 때. 뭐, 크게 큰 구, 구설 수는 없어. 남자가 좋아. 남자의 운기가 또 있어서 여자가 남자, 이 남자를 만남으로 인해서 편안한 삶을 또 사는 거지. 여자가 지는 지가 잘났다고 지랄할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실질적으로 이 남자를 만남으로 인해서 편안한 삶을 누리고 살 수가 있는 거야. 남자가 굳하게 탁 버티고 있잖아. 나무가 돼 줬는데, 궁합에서 나무가 돼 있거든. 그렇게 여자는 거기 나무 그늘 속에서 쉬고 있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 여자는 이 남자 곁에만 있으면 그냥 마냥 편안한 거야. 아이 없이도 잘 살겠지? 아, 잘 살아. 이 여자는 자식이 없는 사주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자식이 있으면 더 아프며 걷게 돼 있어. 자식이 없는 궁합이니까, 사주니까. 남자는 문제 될거 없다니까. 여자가 지랄병이야, 여자가.